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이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레위기 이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하나님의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든지 소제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로 예물을 삼아 그 위에 기름을 붓고 또 그 위에 유향을 놓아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고운 가루 한 움큼과 기름과 그 모든 유향을 가져다가 기념물로 제단 위에서 불사를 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그 소제물에 남은 것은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네가 화덕에 구운 것으로 소제 예물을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 만든 무교병이나 기름을 바른 무교전병을 드릴 것이요, 철판에 부친 것으로 소제 예물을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지 말고 기름을 섞어 조각으로 나누고 그 위에 기름을 부을지니 이는 소제니라. 네가 냄비의 것으로 소제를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와 기름을 섞어 만들지니라. 너는 이것들로 만든 소제물을 여호와께로 가져다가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으로 가져가서 그 소제물 중에서 기념할 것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불사를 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소제물에 남은 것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돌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소제물에는 누룩을 넣지 말지니 너희가 누룩이나 꿀을 여호와께 화제로 드려 사르지 못할지니라. 처음 익은 것으로는 그것을 여호와께 드릴지나 향기로운 냄새를 위하여는 제단에 올리지 말지며 네 모든 소제물에 소금을 치라. 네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을 네 소제에 빼지 못할지니 네 모든 예물에 소금을 드릴지니라. 너는 첫 이삭의 소제를 여호와께 드리거든 첫 이삭을 볶아 찌은 것으로 네 소제를 삼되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 위에 유향을 더할지니 이는 소제니라. 제사장은 찌은 곡식과 기름을 모든 유향과 함께 기념물로 불사를 지니 이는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아멘.
앞선 레위기 일 장에서는 번제에 관한 규례가 기록되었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레위기 이 장에서는 번제에 이은 두 번째 제사, 소제에 관한 말씀입니다. 소제는 곡물을 하나님께 바쳐드리는 번제로서, 번, 제사로서 번제처럼 하나님 앞에 제물을 불태워 바쳐드리는 예물이 됩니다. 앞선 번제 규정에서 흠없고 정결한 짐승을 하나님 앞에 드려야 했던 것처럼 소제 또한 누룩과 꿀을 첨가하지 않은 것으로서 거룩한 제물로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하는 제사입니다. 이 소제에 관한 규례를 설명하는 레위기 이 장을 크게 네 부분으로 나누어 볼 수 있겠습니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요리하지 않고 드리는 소제, 사 절부터 십 절까지는 화덕, 철판, 냄비로 만든 소제, 그리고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는 소제의 첨가물과 금지 재료, 그리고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는 이삭의 소제로 나눕니다. 일 절 말씀에서 특별한 점은 우리말로 번역된 누구든지라는 이 히브리어 단어입니다. 앞서 번제에 관한 레위기 일 장 이 절 말씀에서도 누구든지라는 이 말씀 단어가 있는데 서로 각자 다른 히브리어입니다. 일 장 이 장 이 절에서는 사람, 인간을 뜻하는 아담이라는 히브리어가 사용되었고, 오늘 본문 일 절에서는 영혼 또는 살아있는 자, 생명을 뜻하는 네페쉬라는 히브리어가 사용되었습니다. 이 단어를 간단하게 넘어가 볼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람의 모습을 내포하고 있는 단어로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있기 때문에 좀 중요한 단어로 볼 수 있겠죠. 레위기 말씀들을 살펴보면 남성 또는 여성에게만 해당하는 규정, 규례들이 있습니다. 그럴 경우 남, 남, 남자, 남성을 뜻하는 히브리어 이쉬를 사용하고 여자, 여성을 뜻하는 이샤를 사용하여서 규례의 대상을 명확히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히브리어 단, 히브리어로 기록된 단어를 분석해 보자면 예물을 가지고 성막으로 나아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러 가는 그 사람은 오직 남성만 가능했다라는 것이 아니라 여성들 또한 하나님 앞에 자유롭게 제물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었다는 점을 보여주는 중요한 단어라는 것입니다. 살아있는 자 누구나 남녀노소 구분 없이 하나님 앞에 예물을 바쳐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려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겸손히 섬기는 모습이 누구에게나 요구되는 마땅한 삶이라는 것입니다.
소제를 드리기 위해 성막으로 갈 때에는 세 가지를 가져가야 함을 기록합니다. 첫째, 고운 가루, 둘째, 기름, 셋째, 유향입니다. 이 장에 기록된 말씀들을 살펴보면 소제를 드릴 수 있는 몇 가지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특별한 점은 일 절, 사 절, 십사 절의 말씀처럼 어떤 방법으로든 하나님 앞에 소제 예물을 드리려면 반드시 고운 가루에 기름을 첨가하여 소제물을 만들어야만 합니다. 즉 소제를 드릴 때에, 하나님 앞에 드릴 때에 기름이 차지하는 비중이 매우 크고 중요했다는 점을 알 수 있겠습니다. 고대 메소포타미아 문화에서는 기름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차지했습니다. 제의적인 용도를 사용했음은 물론이며 식용, 주술과 마술 또는 질병 치료에도 자주 사용되는 매우 중요한 재료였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도 이방 사람들이 사용했던 이와 같은 목적 및 의미를 따라서 기름을 첨가하도록 요구하신 것은 아닙니다. 기름에 담긴 의미는 소제의 기름과 함께 첨가되는 유향과 함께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향은 고대 사회에서 다양하게 사용되었는데요. 이집트에서는 유향을 미라를 만드는 재료로 사용하였고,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는 신전에 바치는 중요한 물품들 중 매우 귀한 재료 중 하나였습니다. 고대 사회 당시에서도 당시 매우 값비싼 물품으로 취급되었는데, 솔로몬 왕의 신부 술람미 여인이 발랐던 향료가 바로 이 유향입니다. 또한 아기 예수님께 경배하러 왔던 동방박사들이 가지고 온 그 예물 중에서도 포함된 것이 바로 이 유향입니다. 유향은 최고급 재료로서 단번에 구할 수 있는 재료가 아니라 꽤 오랜 시간 준비하고 정성을 들여야지만 얻을 수 있는, 장만할 수 있는 귀한 재료였습니다. 그러므로 곡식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이 소제가 다른 제사들보다 가볍다거나 값싼 재료로 볼 수 없겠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이 소제의 준비물 중에서 기름, 유향은 잠언 이십칠 장 구 절의 말씀을 통해서도 그에 담긴 의미를 유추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잠언 이십칠 장 구 절 말씀입니다. 기름과 향이 사람의 마음을 즐겁게 하나니 친구의 충성된 권고가 이와 같이 아름다우니라. 즉 기름과 유향이 첨가된다는 것은 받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려는 그 의도와 목적이 담겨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이어지는 이 절 하반절 말씀에서도 여호와께 향기롭다라는 말씀을 보더라도 우리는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소제 전체에 담긴 의미, 기름과 유향이 첨가되는 이 소제에 담긴 의미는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은혜에 대한 기쁨과 감사의 의미가 가득 담겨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당시 최고급 재료로 사용되던 기름 또는 유향을 통한 제사, 즉 마음과 뜻을 다한, 다하여 준비한 것으로서 제사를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진심을 다한 예배를 하나님께서는 늘 요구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이런 의미로 생각해 본다면 계속해서 살펴볼 속죄제, 속건제, 그리고 의심의 소제에는 기름과 유향이 첨가되지 않는 것이 이해가 됩니다. 이렇게 준비한 소제물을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에게 가져갑니다. 그리고 제사장들은 받은 가루 한 움큼, 기름, 유향을 번제단 위에 불사릅니다. 하나님께 향기로운 냄새로 올려드려지는 화제입니다. 그리고 남은 것은 아론과 그의 자손들에게 양식으로 주어지며 먹도록 말씀하십니다. 이 소제물 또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화제물 중 지극히 거룩한 것으로 규정하고 계십니다. 즉 소제를 바치는 사람이나 하나님께서 주신 정해주신 양대로 받는 제사장이나 모두 소제물을, 소제를 하나님 앞에 드림에 있어서 경외심을 잃지 않도록 하게 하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드린다고 하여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되며 하나님께 모두 올려드리지 않는 제물이라고 하여 소홀히 여겨서도 안 된다는 하나님의 가르침입니다. 소제를 드리는 두 번째 방법으로 사 절부터 십 절까지 기록하는데 고운 가루로 굽거나 삶아서 바치는 방법입니다. 화덕을 비롯하여 철판과 냄비로 요리해서 바치는 소제들은 모두 누룩과 꿀을 넣지 않은 무교병, 무교병에 기름만 섞어서 만듭니다. 화덕 또는 이 오븐에 구워서 소제물을 만드는 방법, 철판으로 소제물을 만드는 방법, 솥에 삶는, 삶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후 팔 절과 구 절에서는 앞서 앞선 방법으로 만든 소제물을 제사장에게 가져가고 그 제사장은 소제물을 제단 앞으로 가져가서 바치도록 규정하는 말씀이 기록됩니다. 사실 이 모습은 조금 이례적인 모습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번제를 비롯한 다른 제물들의 경우 제단에서 불태울 것들만 구별하여 가져갔는데 이 방법에서의 소제물 모두를 제단 앞으로 가져갑니다. 즉 이 모든 소제물을 하나님께서 받으신다라는 의미이죠.
이 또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구 절 말씀입니다. 그 소제물 중에서 기념할 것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불사를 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하나님께 향기로운 냄새가 되는 이 소제물을 드리고 남은 일부분은 앞서, 앞선 첫 번째 방법과 마찬가지로 제사장들이 먹는 양식으로 주어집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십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는 소제의 첨가물과 금지물, 그리고 첫 이삭의 소제를 하나님 앞에 드릴 것을 규정하는 말씀이 기록되죠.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은 일 절부터 십 절까지 언급된, 이미 언급된 소제의 규정들 중에서 소제물에 첨가해야 하는 것과 해서는 안 되는 것을 다시 정리하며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누룩과 더불어 꿀을 넣어서는 안 됨을 가르쳐 주시는데, 이는 하나님께서 꿀을 부정하게 보신다는 것은 아닙니다. 사실 꿀 자체가 쉽게 부패하지는 않지만 다른 음식물과 섞였을 경우 부패를 촉진하게 되므로 첨가하지 못한, 못하도록 하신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즉 앞선 번제와 같이 하나님께 드리는 이 소제는 흠없고 정한 제물, 순전한 소제를 바치도록 하신 의도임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대신 십삼 절 말씀에 소금을 뿌리도록 하시며 이를 매우 강조하고 계십니다. 특별히 언약의 소금이라는 점을 말씀하십니다. 이 부분을 볼 때에 소금의 변하지 않는 성질, 부패를 방지하는 성질을 가리켜서 하나님께서 뜻하신 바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특별히 언약의 소금이라는 점을 언급하시며 하나님과 맺은 그 언약이 절대 변하지도 없어지지도 아니한다는 의미를 그 소금에 담아두셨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소금을 소제에 첨가하여 바치는 사람이 하나님과의 영원한 언약 관계에 있다는 것을 떠올릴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는 첫 이삭을 소제물로 드림으로 그 가나안 땅에서 정착하며 살아가는 그 땅에서 수확하는 모든 곡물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것으로 알고 믿고 기념하고 감사하라는 차원에서 주신 규례, 제사임을 알 수 있습니다. 특별히 첫 이삭을 드리는 소제는 규정된 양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어느 정도의 분량을 드려야 하는지 제한을 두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허락하신 곡물에 대한 감사를 택한 백성들이 자발적으로 바치게 하려는 하나님의 의도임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어떻게 보면 복잡하고 생각해야 할 것들이 많은 것 같은 소제의 규정들이지만 이 가운데서 우리가 붙들 수 있는 두 가지 의미가 있겠습니다. 첫째, 하나님께서 규정하신 이 소제의 규례는 사람을 힘들게 하거나 또는 하나님께서 먹을 양식이 필요해서 제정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 앞에서 누구든지 누구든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 의무와 목적이 있다는 것을 깨달을, 깨닫게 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의 마땅하고도 바람직한 삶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구별된 삶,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점을 깨달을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둘째로 앞서 생각한 언약의 소금에 담긴 의미가 연장되고 확장된 오늘날 우리는 더 이상 그 어떤 제사가 필요하지 않게 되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단번에 드려진 그 제사, 그 화목제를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언약에 속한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얼마나 놀랍고 귀한 은혜인지요. 이 은혜를 따라 우리는 날마다 더 담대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누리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우리는 오늘 이 소제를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모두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 자녀가 되었다는 것을 확신하고 우리 속에 있는 옛사람 또는 누룩을 주의해야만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음행과 같은 죄가 그리고 고린도 교회 내부에 있었음을 지적하고 그러한 모습들을 두고 악하고 악의에 찬 누룩으로 기록하고 주의하라고 권면하였습니다. 고린도전서 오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명절을 지키되 묵은 누룩으로도 말고 악하고 악의에 찬 누룩으로도 말고 누룩이 없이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의 떡으로 하자. 하나님께서 소제에 담아두신 이와 같은 의미들을 생각하며 하나님 앞에 순전한 믿음으로 날마다 감사와 기쁨의 고백을 올려드리며 예배와 기도의 자리에 참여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를 날마다 누릴 뿐만 아니라 가족들에게, 이웃들에게 담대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온전히 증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순전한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시며 은혜가 가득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은혜를 다시 돌아보게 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하나님의 뜻이 거룩한 뜻임을, 뜻이 담겨 있음을 늘 기억하며 죄를 멀리하는 담대함과 말씀대로 살아가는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고 순전한 삶으로 살아가게 하신 하나님의 그 뜻을 따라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그 은혜를, 능력을 온전히 전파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예배의 자리로 날마다 불러주시는 그 은혜를 체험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자원하며 기뻐하는 마음으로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에 힘을 다할 수 있도록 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참 그리스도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시작하오니 맡겨주신 직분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혹 몸과 마음이 지치고 힘들고 병든 성도들이 있다면 치유되며 회복되는 은혜를 하나님 항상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로 생명의 길을, 구원의 길을 끝까지 완주할 수 있는 우리 교회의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순전한 참 성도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목자 되시는 하나님께서 친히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참 생명과 부활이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